요즘 청와대가 난리가 났다. 봄날이다. 완전히 따뜻한 봄날이다. 뭐 눈만 뜨면 해외로 놀러 다닌다. 정숙이 손잡고. 아이고 막. 근데 잘 사는 나라는 못 간다. 이번에 갔던 나라가 어느 나라인 줄 아십니까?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다시 따라한다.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타자스탄. 하여튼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나라에 놀러를 갑니다. 여러분, 문재인이가 정숙이 손잡고 왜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그런 나라에 왜 가는 줄 아십니까? 아이, 발음도 더럽게 힘들다. 왜 가는 줄 아십니까? 그거 가가지고 공식적으로 북한에 막 퍼질락합니다. 석유 가스관 북한으로 연결해서 가스 공짜로 주고 싶고, 유라시아 철도를 만든다고 또 철도를 깔아주면서 돈을 막 퍼주고 공식적으로 국제적으로 막 퍼주고 싶어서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그런 나라에 가는 겁니다. 내 말 뭔 말인지 알겠지요? 아이고, 발음도 더럽게 힘들다. 예. 영국, 캐나다, 호주 잘 사는 나라는 못 갑니다. 왜냐? 못 들어오게 한다. 그지요?
맞습니다.
그래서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나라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지요?
맞습니다.
쪽팔려가지고 고개를 못 들겠다. 그지요?
맞습니다.
쪽팔려서 못 살겠다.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쪽팔려서 못 살겠다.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문재인이가 어느 나라 갔다고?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자스탄 이런 나라에 갔다 이거지. 알았지요? 이름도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나라에 가서 외교한다고 지랄병 떨고 정숙이 손잡고 여러분들이 쇠가 빠지게 번 세금을 그거 갖다 다 처먹고 있다. 이거 가만히 둬서 되겠습니까 이거?
안 됩니다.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이런 나라 다 때려 죽이겠다. 그지요?
맞습니다.
국민 세금 다 부수는 문재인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자, 좋습니다. 예, 음악 한 곡 듣고 다음 여사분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